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박상원입니다. 이미 허리 통증을 겪으면서 한의원과 정형외과 치료를 받고 계시는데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. 급성적인 허리디스크의 경우에는 꼭 특별한 계기가 있어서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. 과거에 누적되었던 허리 부담이 순간적으로 참을 수 있는 한계를 넘는 모습을 임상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. 이럴 때 중요한 것은 정확한 검진과 집중적인 치료입니다. 이미 여러 가지 임상적 검진을 받으셨겠지만 단순히 x-ray로 찾을 수 없는 문제들이 많아서 이럴 때는 MRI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단순한 침치료, 물리치료, 교정 등으로 해결이 안 되는 상황에서 염증을 완화시키는 약침치료나 한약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치료를 받는 중이시니까 2주에서 3주 정도의 경과를 지켜보시고 그래도 회복되지 않는 경우에는 가까운 척추관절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적절한 검진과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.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질문자분의 빠른 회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